당연한 신비 책임. 우리의 행동이나 태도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책임을 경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끼치는 데 함께했다면 우리는 가끔 한 사람을 찾아 그에게 모든 책임을 지우려고 합니다. 어떤 것에 스스로 책임지는 것을 우리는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다른 사람께 그 책임을 미뤄 생긴 손해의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책임을 느낀다면 우리는 우리가 다르게 할 수 있었을 거라고 하면서 다를 수도 있었다는 태도를 갖습니다. 중요한 관계가 끊어지거나 그 관계의 끝이 우리에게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특히 책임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곧 우리나 다른 사람에게 잘못의 책임을 미룰 수 있다면 우리는 가볍게 느낍니다. 여기에서도 우리는 우리나 다른 사람이 잘 되게 할 수도 있었다는 상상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나 우리를 만나는 모든 것에서 모든 것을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있는 다른 힘에 의해 우리가 움직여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동의한다면 우리는 책임지는 사람을 더 이상 찾지 않습니다. 이게 어렵습니다만 어떤 것이 우리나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 관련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그 관련들에 주의를 기울인다면 그 관련들은 우리가 나중에 그런 손해와 고통을 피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하여 그 손해와 그 고통은 우리를 정신 차리게 합니다. 그 손해나 고통을 통해 우리에게 감춰진 어떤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 손해와 책임은 우리와 다른 사람에게 나중에 축복을 가져왔습니다. 미래에 이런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무엇이 책임이지 하고 묻지.
더 이상 누가 책임이지 하고 우리는 묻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다음에는 제 시간에 맞게 수돗물을 잠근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어떤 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영화된 정신의 움직임과 공명에 있었는가, 혹은 그 움직임과의 공명을 떠났는가? 그리하여 우리는 손해와 고통을 통해 영적인 정신 차림으로 내면의 전환으로 돌아옵니다. 책임과 그 결과들은 그리하여 우리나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됩니다. 무엇이 가장 큰 손해로 이끕니까? 무엇이 가장 많이 그 손해에 책임이 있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그 손해를 피할 수 있다고 인식할 수 없도록 우리가 어디에서 개인적으로 책임을 지게 됩니까? 우리가 영화된 정신의 사랑을 갖지 않을 때입니다. 이 사랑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모든 것에 존재하는 대로 사랑과 호의로 나타납니다. 결국 우리의 책임에게도 사랑과 호의로 나타납니다. 감사합니다.